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영상은 바닐라코와 함께하는 영상인데요. 요즘 봄이라서 그런지 웜 톤인 저도 약간 장밋빛 이런 색조들이 조금 더 손에 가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이 바닐라코 신상 제품들로 봄맞이 로지 메이크업을 해보면서 요즘 올리브영 추천템으로 아주 아주 핫하다는 바닐라코 벨벳 블러드 벨 립스틱 사 종까지 모두 소개를 해드릴게요. 여러분 미리 스포를 하자면 이 립스틱이 진짜 물건입니다. 기대해주세요. 그럼 메이크업 바로 시작해볼게요. 가장 먼저 파운데이션을 사용할 건데요. 제품은 바닐라코 커버리셔스 스킨핏 틴티드 모이스처라이저입니다. 커버리셔스 파운데이션 이 주년을 맞아 출시된 제품이에요. 총 두 가지 호수로 출시되었는데요. 일 호 라이트 베이지는 생기 있는 화사한 느낌의 톤업이 가능한 핑크 베이지 컬러고, 이 호 내추럴 베이지는 차분하고 자연스러운 느낌의 맑은 뉴트럴 베이지 컬러예요. 가장 큰 특징은 베이스 제품인데도 불구하고 사용했을 때 피부 자체가 편안하고 진정이 될 수 있도록 시카 성분들이 첨가되어 있다는 점인데요. 이 제품이 굉장히 수분감이 많은 제형이라 손으로 간단하게 발라도 되지만 저는 좀 더 얇고 투명한 느낌의 베이스를 해보고 싶어서 브러쉬로 발라볼게요. 사실 바닐라코가 베이스 강자로 유명하잖아요. 이번에 출시된 이 제품은 스킨핏 틴티드라는 이름에 어울리게 강한 커버력보다는 본연의 피부톤을 살려줄 수 있는 맑은 느낌의 베이스예요. 바를 때 시카 성분이 들어있어서 그런지 굉장히 촉촉하고 약간의 쿨링감이 느껴지고요. 이렇게 바르고 나면 피부 자체가 커버돼서 좋아 보이는 게 아니라 제 본래 피부톤이 정리되면서 촉촉한 수분광이 도는 이런 광나는 느낌이 약간 복숭아 피부같이 연출을 해주는 것 같아요. 오늘 쉐딩은 전체적으로 좀 핑크톤이 도는 색조 메이크업을 할 거라 아주 쿨한 느낌의 쉐딩과 뉴트럴 톤의 쉐딩을 섞어서 발라줄 거예요. 전체적인 윤곽을 또렷하게 만들어주고 애교살과 입술 라인도 도톰하게 만들어줍니다. 얼굴 외곽은 자연스럽게만 쓸어줄게요. 그리고 컨실러를 사용해서 얼굴 중앙 부분을 조금 더 밝혀줄 거예요. 이건 제가 항상 하는 단계인데 뭔가 얼굴 중앙부를 통통하게 만들어줘서 훨씬 더 생기 있는 얼굴이 됩니다. 그리고 다음은 바로 아이섀도우를 사용해볼게요. 제품은 바닐라코 아이크러쉬 멀티 섀도우 팔레트 삼 호 뮤티드 로즈라는 컬러고요. 기존의 뮤티드 브라운, 뮤티드 모브 컬러에 이어서 봄 신상으로 출시된 컬러입니다. 컬러 구성은 베이스로 사용하기 좋은 차분한 핑크 베이지 컬러의 매트 타입, 그리고 음영 컬러는 붉은기의 선호도에 따라 선택이 가능하도록 두 가지 컬러로 나온 것 같고, 아이라인 대용으로 사용 가능한 차분한 딥 브라운 컬러까지 tone on tone 구성으로 되어 있어요. 포인트 컬러는 딱 봄에 잘 어울리는 장밋빛 컬러에 아주 은은한 펄감이 섞여있는 화사한 컬러입니다. 마지막으로 팔레트의 유일한 펄 섀도우인데요. 굉장히 핑크빔이 뿜뿜뿜뿜 하면서 애교살뿐만 아니라 눈 앞머리 하이라이터에도 사용하면 너무 예쁠 것 같은 섀도우입니다. 가장 먼저 베이스로 이 두 가지 컬러를 사용해서 눈두덩이 전체를 밝혀줄 건데요. 제가 사용해보니까 눈 위에 올렸을 때 밀착감이 굉장히 좋은 제형 같아요. 베이스 컬러가 굉장히 눈 위에 착 달라붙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. 그리고 다음은 조금 더 음영이 있는 코랄 베이지 컬러로 쌍꺼풀 라인 안쪽을 좀 더 은은하게 채워줄게요. 언더 뒤트임 라인 부분도 살짝 메꿔줍니다. 그리고 오늘은 조금 더 봄의 느낌을 살려주기 위해서 이런 채도 있는 핑크 컬러를 사용해서 눈 앞머리 부분에 포인트를 줄 거예요. 그리고 좀 더 진한 음영 컬러인 카라멜 브라운 컬러를 사용해서 눈 꼬리 라인과 쌍꺼풀 부분을 막아주듯이 음영을 넣습니다. 그리고 오늘 좀 메이크업이 전체적으로 조화롭기 위해서 눈썹을 이 카멜 브라운 색상을 사용해서 밑톤을 먼저 깔아줄 거예요. 그리고 이 자잘한 핑크 펄 섀도우를 사용해서 눈두덩이 중앙에 포인트를 얹어줄 건데요. 이 컬러가 사실 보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눈 위에 얹고 나니까 정말 정말 예쁘더라고요. 그리고 펄 글리터를 사용해서 애교살 전체에 발라줄 건데요. 자세히 살펴보니까 굉장히 하늘색, 보라색, 핑크색, 연두색 막 이런 컬러감이 엄청 다양한 글리터였더라고요. 애교살에 올리니까 정말 정말 예뻤습니다. 그리고 가장 어두운 딥 브라운 컬러를 사용해서 아이라인을 자연스럽게 그려주고 쌍꺼풀도 연장해줄게요. 굉장히 입자가 고운 편이라 가루 날림이 적어서 이렇게 라인 대신 사용하기도 굉장히 괜찮았고요. 눈썹 라인 정리해주기도 굉장히 편한 제품이었습니다. 이렇게 섀도우를 다 발라줬는데 정말 봄처럼 상큼한 느낌에다가 컬러들 자체가 팔레트에서 보이는 그대로 발색된다는 점이 굉장한 장점 같아요. 그리고 오늘은 이 색조 메이크업을 조금 더 강조해주기 위해서 화이트 펜슬로 언더 점막을 메꿔주고 아이라인은 눈꼬리와 눈 앞머리에 살짝만 그려줄 건데 조금 강아지상 같은 느낌으로 연출을 해봤어요. 그리고 오늘따라 얼굴에 좀 여백이 많은 것 같아가지고 점도 좀 꼼꼼하게 찍어줬습니다. 마스카라는 조금 더 깔끔한 느낌이 들기 위해서 뿌리부터 바르는 게 아니라 속눈썹 끝부분 위주로 얇고 길어 보이도록 연출을 좀 해봤어요. 마지막으로 립을 발라줄 건데요. 여러분, 이 립스틱 정말 물건입니다. 정말 괜히 올리브영 추천템으로 입소문이 난 게 아닌 것 같아요. 최근에 이 립을 테스트하고 진짜 주변에 소문을 엄청 엄청 내고 다니고 있는데 이 영상에 그냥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게 만들고 싶을 정도로 너무 제 마음에 쏙 들었던 제품이거든요. 제품은 벨벳 블러드 베일 립스틱인데요. 총 여덟 가지 컬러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바닐라코 모델인 신세경님이 픽하셨다는 네 가지 컬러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형은 아주 가볍고 매끄럽게 발색되는데요. 아주 보들보들한 벨벳 립이라 초보자분들이 그라데이션하기 아주 쉬운 제형이에요. 그리고 이 제품이 제가 정말 물건이라고 생각했던 이유가 사실 이런 얇은 느낌의 립들은 입술 주름 부각이 있다는 단점이 있는데요. 이 제품은 입술 위에 한 겹, 두 겹 레이어드해서 차분하게 쌓아 올려주면 입술 주름이나 각질을 차분하게 커버해주더라고요. 그래서 두터운 매트 립이 아니더라도 이렇게 뽀송하고 입술 전체를 커버해줄 수 있다는 게 너무 신기했던 제품이었어요. 다음은 제품 컬러를 하나하나 설명해드릴게요. 비 공일 번 선셋 컬러는 약간의 브릭 컬러감이 느껴지는 베이지 컬러인데요. 얇게 바르면 베이지 느낌이 좀 더 강해져서 베이스 컬러로 사용이 가능한데 좀 더 레이어드해서 쌓아 올리면 살짝 장밋빛이 도는 브릭 컬러로 발색돼서 단독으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. OR 공일 오렌지 블러쉬는 말 그대로 얼굴에 형광등이 탁 켜지는 생기 있는 오렌지 레드 컬러고요. 오렌지 계열이라고는 하는데 웜한 느낌이 강하게 느껴지는 색은 또 아니에요. 오히려 얇게 발색했을 때는 체리 레드 느낌이 조금 더 강해서 쿨 톤 분들도 도전하기 굉장히 쉬운 컬러고요. 평소에 레드 립 하나씩 꼭 파우치에 넣고 다니시는 분들 있는데 데일리로 이 제품이 너무 좋을 것 같은 컬러입니다. 알디 공일 미스티 로즈 컬러인데요. 이 컬러는 진짜 웜 톤 분들에게 장미 립으로 너무너무 추천하고 싶은 제 one pick 컬러입니다. 코랄 베이지 컬러에 로즈 핑크를 한 방울 떨어뜨린 것 같은 차분한 컬러인데요. 컬러감이 딱 중간 정도 명도에 얇게 펴바르면 정말 생얼용 립으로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차분하면서 자연스러운 장밋빛 립이 연출되는데 개인적으로 입술 전체에 도톰하게 풀 립으로 바르고 입술 외곽을 블렌딩해줘서 오버립으로 바르면 뭔가 입술 전체가 이렇게 장밋빛 필터가 씌운 것처럼 마무리가 되는 컬러라서 요즘 정말 잘 사용하고 있는 제 one pick 컬러입니다. 다음은 요즘 또 모브 컬러가 한참 인기잖아요. 피케이 공이 스모크 모브라는 컬러인데 쨍한 쿨감이 느껴지는 모브 컬러가 아니라 아주 차분하고 분위기 있는 느낌의 컬러인데요. 개인적으로 이 컬러는 블러셔로 사용했을 때도 또 차분한 컬러라 너무 예쁘더라고요. 여쿨분들이 사용하시면 정말 정말 예쁠 것 같은 모브 컬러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이라이터를 발라줄게요. 오늘은 핑크 비빔 뿜뿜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의 하이라이터로 준비를 했습니다. 코끝이랑 이마, 턱끝에도 발라주고 이 입술 라인을 조금 강조하기 위해서 입술 위에도 살짝만 터치해줬어요. 그리고 빠질 수 없는 눈 앞머리 하이라이터까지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주면 오늘 봄맞이 로지 메이크업은 완성이에요.
네, 그러면 이렇게 오늘 바닐라코 신상 제품들을 사용해서 로지 메이크업을 완성을 해봤는데요. 사실 진짜 다른 제품들도 다 다 추천을 해드리고 싶지만 정말 정말 제 one pick인 요 립스틱들 진짜 진짜 꼭꼭 테스트 한 번씩 해보시고 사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정말 요 아이 파우치 필수템이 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. 그럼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
안녕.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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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